네, 오늘의 사연 소개해 드릴게요. 현재 마흔두 살입니다. 난소 기능이 영 점 구로 상당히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난포 반응도 거의 안 나오고 나와도 작아서 뭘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난소 기능을 좀 좋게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없을까요? 네, 일단 실제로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을 보면, 어, 삼십 대 중반에서 어, 사십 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들이 난소 기능이 상당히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영 점 구보다 훨씬 안 좋으신 분들도 많으십니다. 영 점 일, 영 점 영일 어쨌든 수치로 기록이 되지 않을 만큼 저하되어 있으신 분도 있으신데 그런 분들도 임신되시는 분들은 되십니다. 따라서 난소 기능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들으셨지만 일단은 충분히 준비를 해보시고 노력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과배란을 했을 때, 아, 난포가 반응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난포가 반응을 해서 난자 채취가 가능해야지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는데 이분의 경우는 난소 기능이 너무 안 좋아서 과배란을 해도 난포가 반응이 없는 상태입니다. 이 경우는 어쨌든 첫 번째, 어, 목표는 이런 난포가 잘 반응할 수 있을 정도의 난소 기능을 끌어올려주는 것입니다. 그런 부분은 이제 한의학 치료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공난포가 나왔다든지 채취가 안 되었던 분들도 이제 한방치료를 받으시면서, 어, 난소가 반응을 보이는 상태가 꽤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분이 시험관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난소 기능을 조금이라도 회복할 수 있는, 어, 한의학 치료를 받으시면서 시험관 시술을 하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